첫 번째 문제 봅시다. 기역과 니은이 모두 아니요라고 답하, 답변할 질문은 그랬어요. 기역과 니은, 기역은 에... 여기 니은 여기 있고, 기역은 논리실증주의자와 포퍼죠. 자, 이렇게 놓고 기역과 니은이 모두 아니요라고 대답할 것. 과학적 지식은 개별적으로 누적되는 것. 아, 포인트지. 그치? 야네들은 누적된다 그랬고, 야네, 여기서 마지막 결론 부분에 뭐가, 뭐가 나왔어? 그러니 누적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 번 선택지에 대해서는 일 번 선택지는 yes, no 이렇게 되겠지. yes, no. 자, 그 다음에 경험을 통하지 않고 가설을 시험할 수 있는가 라고 해서 경험. 경험을 부정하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경험을 통하지 않고 가설을 시험할 수 있는가? 아니요, 할 수 없어요 라고 얘기하겠지. 됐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이게 왜 나온 거냐면 이 사람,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요거는 경험 필요 없고 요건 경험 필요하고 라고 말했잖아. 근데 혹, 혹시라도 이걸 부정했다고 해서 경험 자체를 부정한 건 아니라는 거야. 그 포인트를 이해했는지를 묻고 싶은 거야, 출제자는. 오케이. 경험 자체를 부정한 게 아니라 경험하고 무관한 지식이라는 건 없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무슨 말이겠어? 너희들 경험하고 무관하다고 얘네가 그래서 완전히 별개로 이렇게 존재한다고 경험하고 무관한 애, 경험하고 관련 있는 애. 아니야. 경험으로부터 가까운 애와 경험으로부터 가까운 애와 경험으로부터 먼 애. 경험으로부터 가까운 애와 경험으로부터 먼 애가 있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어쨌거나 어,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둘 다. 그리고 아까 가설을, 가설에서 예측이 나왔을 때 가설에서 논리적으로 예측을 끌어내고 난 다음에 경험을 통해서 판단하는데 얘가 그러니까 뭐냐면, 자, 아까 그걸 살짝 설명하면 가설에서 논리적으로 예측을 끌어내고 그 예측에서 예측을 예측을 경험적으로 판단한다 그랬거든. 여기서 논리적으로. 요게 포퍼와 논리실증주의자였지. 가설이 있으면 그 가설로부터 논리적으로 예측을 끌어내고 그 예측을 경험을 통해서 맞나 틀리나 한참 보다가 판단을 하게 된다. 그래서 맞으면 지식으로 넣겠다라는 게 논리실증주의자들이었고, 틀리지 않으면 지식으로 넣겠다가 포퍼였고. 됐지? 근데 콰인이 어디를 깠다 그랬어? 주의하라 그랬지? 여길 깠다 그랬지.
가설에서 논리적으로 예측이 나오는 건 아니요, 이놈들아. 근데 뭐랬냐면 가설만으론, 그게 바로 뭐였어? 총체주의였잖아. 가설만으로는 안 되고 뭐 기존 지식과 조건이 갖춰져야만 한다. 이렇게 말했거든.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됐어? 그러니까 얘는 뭐야? 양쪽에 다 살아있어. 양쪽에 살아있어. 여기 갔으니까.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죠? 음, 자, 그거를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죠. 경험과 무관하게 참이되는 지식이 존재하는가 그랬어요. 경험과 무관하게. 여기서 뭐라 그랬어? 얘는 경험과 무관하다 그랬지. 오케이, yes. 누가? 이쪽은 yes. 됐지? 근데 이 아저씨는 뭐야? 아니요. 다 관련 있어. 멀고 가까울 뿐이지. Yes, no예요. Yes, no. Yes, no. 자, 그 다음에 예측은 가설로부터 논리적으로 도출될 수 있는가 라고 얘기했어요. 가설로부터. 예측은 가설로부터 논리적으로 도출된다고 말한 게 누구야? 기역이지. Yes. 그 다음에 콰인은 뭐야? No. 가설만으로는 안 된다라고 부정하겠지. 이해됐지? 응, 가설만으로는 안 된다라고 부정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에... 수학적 지식과 과학적 지식은 종류가 다른 것인가 그랬어요. 아! 수학적 지식과 과학적 지식은 다르다 그렇게 얘기했지. 그치? 수학적 지식. 어? 가만있어 봐. 맞지? 수학적 지식은 이쪽이고 과학적 지식은 이쪽이고 다르다. 저기선 yes 하겠지. 그 다음에 이 저 포포 저 저 저 저 저 누구야? 어, 콰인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여기 뭐라 그랬냐면 음, 다른 종류라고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지. 이해됐지? 다른 종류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랬어. No! 이렇게 얘기하겠지. 자, 그래서 그거는 어디 있었냐면 그 네 번째 단락쯤에 있었겠죠? 다른 종류라고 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예, 경계를 명확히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콰인은 중심부 지식과 주변부 지식을 다른 종류라고 하지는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중심부 지식에 뭐가 있다 그래서 수학과 논리가 있고 여기에 과학이 있잖아. 다른 종류라고 얘기하기는 어렵다라 그랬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yes, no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그래서 정답은 no no는 이 번이었네요. 이 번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윗글에 대한 이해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건 뭐냐 그랬어요. 포퍼가 제시한 과학적 방법에 따르면 예측이 틀리지 않는 경우보다는 맞을 경우에 그 예측을 도출한 가설이 오?
내가 아까 이거 뭐라 그랬지? 이해는 못해도 상관없다 그랬지. 왜 이렇게 말해, 이렇게 써놨는지는 내가 배경은 설명을 했지만 수능의 상황에서 이걸 알 수는 없다. 알 수는 없지만 뭐야, 똑같은 말인데 왜 구분해놨어? 그러니까 거기서 화내지 말고 특이한 놈이구만 포인트 잡으라 그랬지. 포인트 써먹은 거야. 이해됐지? 출제 포인트지? 그래서 틀리지 않는 경우라고 했지 보다는 아니죠. 틀렸죠? 논리실증주의에 따르면 총각은 미혼의 성인 남성이다가 분석명제인 것은 총각을 한 명 한 명 조사해보니 모두 미혼의 성인, 아니, 논리실증주의는 모두 조, 이건 논리야, 논리. 논리적인 부분이고 논리적인 부분은 경험과 무관하다고. 이해되지? 근데 한 명 한 명 보면 안 되는 거지, 이쪽은. 그래서 틀렸죠? 콰인은 관찰과 실험에 의존하는 지식이 관찰과 실험에 의존하지 않는 지식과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말하지 않지. 종류를 구분할 수 없다고 그랬어. 이렇게 섞여 있다고 그랬어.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그랬지. 콰인은, 그치? 음, 됐고. 틀렸고. 분석명제가 무엇인지 동의적 표현이란 무엇인지에 의존하고, 그 다음에 이는 필연성 개념의 필연성 개념은 다시 분석명제 개념에 의존한다고. 어? 이게 바로 뭐야? 순환논이네. 됐죠? 순환논을, 어, 이거 써먹었네. 그쵸? 순환논이란 것만 알면 된다 그랬잖아. 그치? 동의적 표현이란 무엇인지에 의존하고 필연성 개념의 필연성 개념은 다시 분석명제에 의존한다. 이게 본문에 있었던 포인트들일 뿐이야, 그냥. 이해는 전혀 못해도 상관없는 거지. 무슨 말 알겠지? 자, 그래서 어, 이건 그대로 나온 것 같은데. 끝. 콰인은 어떤 명제의 의미가 다를, 다를 뿐만 아니라 서로 대체할 경우 그 명제의 참 또는 거짓이 바뀌지, 바뀌는 표현을 어, 사용할 수 있으면 그 명제는 동호적 명제라고 그랬어. 아, 이거 아니지. 바뀌지 않는 표현. 됐죠? 음. 그리고 이거, 그리고 논리 포퍼 얘네들 쪽의 주장을 콰인이 가져다가 설명하고 있는 중이었어. 그 뒤에는 까버렸고. 자, 됐죠? 자, 그래서 이것도 출제 포인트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총체주의. 두 개 문제가 다 이거야. 총체주의에 대한 문제야. 즉 콰인에 대한 문제죠. 근데 첫 번째는 에이비씨야. 에이비씨. 가설과 예측과 그 다음에 전체 지식. 요 관계야. 평가한 것은 적절하지 않은 건 뭐라고 해서 B가 거짓으로 밝혀지더라도 예측이 거짓이라고 밝혀지더라도 그것이 A 때문이라고 단정하지 못하겠군. 맞는 말이죠? 이거 뭐라 그랬어? 여기 음, 내가 어디 썼는데? 그러므로 무엇 때문인지 알 수 없다 그랬지. 그치? 인과관계가 똑똑똑 나오니까 당연히 출제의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B가 거짓으로 밝혀지면 C가 C의 어느 부분이 수정하느냐는 실용적인 필요, 어, 어, 포인트지. 실용. 요거 가지고 결정한다 그랬지. 포인트지. 출제 포인트지. B는 A와 C로부터 논리적으로 도출된다고 하겠군. B는 A와 C로부터, 그렇지. 이 전체에서 도출된다라고 보겠지. 총체주의니까.
B가 거짓으로 밝혀지면, 예측이 거짓으로 밝혀지면 B는 C의 주변부에서 경험과 직접 충돌할 것이라고 하겠군. 즉, 거짓으로 밝혀졌다는 얘기는 중심부에 있지 않기 때문에 쉽게 밝혀진 거지. 또 이 예측이라는 것은 아직 중심부로 온 녀석이 아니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특, 뭔 말인지 이해하지? 중심부에 있는 녀석들은 수학이나 논리야. 다른 녀석들을 설명하는데 막 쓰이는 녀석들이라고. 뭔 말 알겠어? 그러다 보니까 포퍼나 논리실증주의자들은 얘네들은 경험과 무관하다고 말해버렸는데 이 콰인은 걔 얘네들이 다른 것을 설명하는 녀석일지라도 얘네가 경험에 의해서 맞고 틀리고 하는 과정에서 여기까지 경험이 영향을 주어서 수정될 수 있다. 그 경험하고 무관한 게 어딨니? 이렇게 말한 거였거든. 내 말 다 알아먹었지? 알아먹었지? 그러니까 사실은 얘를 명확하게 이해해서 수능장에서 풀기란 정말 어려운 지문이에요. 정말 어려워요. 어, 이거 어려운 지문이야. 알겠어? 이거는 철학과 한 삼, 사 학년 된 애들도 읽으면서 어? 이러는 거야. 매년 그 짓 하잖아. 수능 끝나고 나면 꼭 이거 어, 어느 분야 경제 지문이다 하면 경제학과 삼, 사 학년한테 풀라 그러고, 어? 뭐 대학원에 대한 풀라 그러고 꼭 뭐 유튜브에 막 올리고 뭐 이런 거 하잖아. 그치? 그 결과는 막 물음표 이렇게 해놓으면 썸네일 이렇게 해놓으면 애들이 막 뭐야 하고 딱 들어가잖아. 못 풀어요, 못 풀어요. 이거 몰라요, 몰라 막 이렇게 하잖아. 나도 틀렸어요 막 이런 거 한다고. 뭔 말 알겠어? 근데 그게 아, 단, 단순히 관심 끌려고 한다라고 볼 수 없는, 없는 게 정말 그러니까 그런 거야. 무슨 말 알겠어? 그래서 얘는 어려워요. 알겠어? 어. 나도 어려워. 힘들어. 어. 더 미치겠는 건 이걸 설명해야 된다는 거지. <laughs> 아유, 미치겠어요. 어. 자, 그래서 어쨌거나 얘는 중심부로부터 분명히 멀, 멀리 있는 녀석이야, 당연히. 그치? 음. 자, 그래서 어쨌거나 주변부에서 경험과 직접적으로 충돌되는 것이다. 맞죠? B가 거짓으로 밝혀지면, B가 거짓으로 밝혀지면, 또 예측이 거짓으로 밝혀지면 C를 수정하는 방법으로는, C를 수정, C를? C가 뭐야? 얘네 전체 지식을 수정하는 방법으로는 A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어? 뭐야? 실용적인 목, 아니, 저 뭐라 그랬어? 실용적인 필요가 있으면 받아들일 수 있지. 무슨 말 알겠어? 뭘 하면서까지도, 뭘 하면서까지도, 어, 반박을 피할 방법을 강구하면서까지도 가져갈 수 있어. 가능한 거요. 이해됐죠? 자, 또한 모두 수정하는, 모두 수정할 수 있으며, 모두 중, 중심부든 주변부든 모두 수정할 수 있으며, 실용적인 목표가 있다면 얘가 흔들리면 크게 흔들리겠지만 실용적 목표가 있으면 얘도 수정할 수 있고, 뒤집어서 실용적인 목표가 있으면 좀 흔들려서 바꿔야 될 것 같은데도 지킬 방법을 막 강구한다는 거지. 이해됐어? 그 콰인이 지식이 되게 실용적인 입장에서 지식이 되고 안 되고 하네. 절대, 절대론자가 아니야. 절대주의가 아니야. 상대주의야. 환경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상대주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어, 이 아저씨가. 이해됐지? 이해됐지? 음, 자, 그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답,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됐어요. 자, 다음. 총체주의에 대한 비판으로 가장 적절한 건 뭐냐? 그래서 총체주의, 어, 이건 쉬워. 왜 그렇게 쉽냐면, 여기 뭐가 있어요? 그러나, 이런 거는 분석명제라고 해줄 수밖에 없는, 구분될 수밖에 없는 지식 아니니? 이렇게 얘기했거든. 요거랑 비슷한 거 찾는 거야, 그냥. 반박이 아예 본문에 있기 때문에 반박으로 알맞은 것이란 문제 자체를 반박이 있는 부분의 핵심을 가장 잘 넣은 녀석을 찾으면 되는 거지. 이해됐지? 그게 뭐였냐면, 자, 오 번이었어요. 중심부 지식과 주변부 지식 간의 경계가 불분명하다 해도 중심부 지식 중에는 주변부 지식들과 종류가 다른 지식이, 아, 이거지. 그게 바로 뭐라는 거야? 요거. 이런 건 완전히 다른 거 아닌가요? 요 말을 그냥 써놨네. 됐지? 그렇게 푸는, 푸는 거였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나름 어려, 어려우니까 원래는 이렇게 안 내. 요런 문제 낼 때는 어떻게 내? 보기의 입장에서 콰인을 비판한 것으로 알맞은 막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내는 게 일반적인 틀이야. 근데 이미 출제하다 보니까 야, 이거 애들 토하겠는데 이거? 어? 어? 이거 애들 이거, 이거, 이거 혹여라도 목숨 끊는 애 있으면 큰일 날 텐데 이거. 알잖아, 옛날에 시험 보다가 일 교시 시험 보고 나서 갑자기 옥상 올라가서 뛰어내리는 애 있었어. 뭔 말 알겠어? 그래서 왜 사람들이 우스, 우리 우스갯소리로 하면 안 되는데 그걸. 그 아이는 얼마나 절박한, 절박한 심정에서 그런 일을 벌였겠니? 그치? 그래서 그걸 우스갯소리로 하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 강사들이 그런 말 하잖아. 국어 강사들이. 자살 방지용 문제야! 막 이런 거 한다고. 되게 안 좋은 말이에요. 그렇잖아. 특정한 아이의 그 아픔을 농담으로 승화시켜서는 안 되지. 무슨 말 알겠어? 음. 근데 하여간 이 사람들이 그거 느꼈을지도 몰라요. 하다 보니까 야, 이거 너무 어려워서 이거 우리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거 이거 그냥 편하게 내자. 그냥 여기 있는 거 갖다 넣으면 되는데, 근데 아이들이 편하진 않지. 지금 정신없는 상황이야, 여기서. 정신없는 상황이니까 편하진 않다고. 자, 어쨌거나 다 이해됐어? 이해됐어? 어. 자, 아, 이건 아까 했지? 음. 어, 마지막 문제는 했어요. 다다른다로 바꿨죠. 아, 근데 다다른다인데 봉착한다랑 헷갈리는 겨, 겨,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 봉착한다도 다다른다거든. 그치? 봉착한다는 거 다 다다른다는 건데 결론에 도달하는 건 뭐 하는 거야? 막 연구해서 그 목적지로 가는 거야. 그치? 결론에 도달한다는 것은 내가 거길 가고자 해서 노력해서 거기에 탕 당도한 거거든. 근데 봉착이란 말은 우리가 어디다 많이 쓰니? 난관. 그렇지.
가려고 했던 게 아니야. 무슨 말 알겠어? 가려고 했던 게 아니고 하다 보니까 오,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부딪힌 거야. 그래서 난간에 봉착했다는 말은 다다랐다라고 보, 보기보다는 도착했다라고 보기보다는 부딪혔다라고 보는 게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치? 그럼 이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겠네. 요, 단, 요 단어 때문에. 알겠어? 그래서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같은 단어 다른 쓰임, 단어의 쓰임에서는 환경이 중요하다고 말한 거야. 그러니까 봉착이란 것도 도착한 거잖아. 그러면 뜻풀이로 풀어버린 거거든. 무슨 말이겠어? 헷갈리면 항상 뭐 하는 거야? 환경. 언어 매체에서도 문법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건 기본형을 항상 생각해라. 그냥 보지 말고 항상 기본형으로 바꾼 다음에 생각을 해야 돼. 그 다음에 또 하나 포인트가 뭐였어? 환경을 보라 그랬거든. 어떤 문장 성분하고 어울리는지를 생각해보라 그랬어. 주어져 있을 땐 보고. 내 말이 무슨 말이겠지? 어휘도 마찬가지야. 어떤 환경하고 봉착한다? 그러면 봉착도 다 다르는 거잖아. 큰일 났는걸? 이러고 고민하고 있지 말고 항상 뭘 생각한다? 단어는 환경, 문장을 생각해 보는 거야. 그래서 열심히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난관에 봉착했어요. 아하, 갑자기 당한 거군. 얘가 멀군, 얘군, 띵! 이렇게 된 거지. 내 말 이해됐지? 이해됐지? 자, 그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